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메리입니다. 여러분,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됐습니다. 진짜 요새 날씨도 너무 덥고 햇빛도 너무 뜨겁고 옷도 얇아지는데 가방은 뭘 매야 되나 진짜 저도 너무 고민인데요. 그럴 때 꼭 찾는 가방이 있죠. 바로 라탄백입니다. 무더운 여름에도 달라붙지 않고 가볍고 시원하게 멜 수 있는 라탄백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온 라탄백들입니다. 그럼 하나하나 만나보러 갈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바로 요 라탄 숄더백은요. 바로 슈펜이 select한 대란템이죠. 누적 판매 1위! 완전 베스트 제품으로 꼽히고 있는 이 데일리 라탄 숄더백은요. 천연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서 통기성이 굉장히 좋은 가방이고요. 그리고 라탄 나무의 특유의 그런 자연스러운 컬러감과 그리고 위빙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약간 자연미에서 느껴지는 굉장히 세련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라탄 숄더백입니다. 어느 룩에나 잘 어울리는 베이직한 디자인으로 아주 핏감이 굉장히 좋은 그런 숄더백입니다. 저는 무엇보다 이런 컬러감이 진짜 요새 제가 완전 푹 빠져있는 무드 감성, 약간의 빈티지, 약간 그런 감성을 연출해주기엔 아주 딱인 그런 디자인과 컬러이기 때문에 진짜 요거는 완전 강추드립니다. 이렇게 같은 위빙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는 라탄 숄더백이지만 이렇게 블랙 컬러 같은 경우에는요, 그 디테일한 이런 소재감들이 은은하게 느껴져서 굉장히 세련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층 더 더해주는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가방은요, 바로 짠! 유! 와우! 청량한 컬러감이 돋보이는 슈펜의 라탄 클러치백 컬렉션입니다. 한 손에 딱 들기 좋은 사이즈로 나와 있는 클러치고요. 이 클러치의 포인트는 바로 여기죠. 이 지퍼 손잡이에 달려있는 아주 색색깔의 귀여운 털 방울이 바로 이 가방의 포인트입니다. 클러치 같은 스타일의 백이 딱 필요한 것만 적절하게 넣어서 이렇게 그립감이 있는 클러치를 들고 다니면요, 굉장히 활동성이 많아지고 평소보다 더 많은 곳을 놀러 다닐 수 있어요. 원피스라든지 반바지라든지 아니면 one 컬러로 이루어져 있는 코디에 딱 포인트로 주기에 아주 적절하고 세련된 느낌의 클러치백입니다. 짠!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라탄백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슈펜에서 온라인 단독으로 추가 10%를 한다고 하니까 구매하기 정말 좋은 기회겠죠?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도 더 신박한 패션템을 들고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